우리는 습관적으로 여덟 가지 과업 및 허물을 저지르는 자를 경계해야 한다. 습관적으로 이런 허물들을 저지르는 사람들과 관계를 끊고 거리 두어야 한다. 첫째, 주착. 자신이 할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지랖 넓게 남의 일에 끼어들고 덤비며 관여하는 것을 주착이라고 한다. 오늘날에는 주책이라고 변형되었지만 한자 뜻으로 풀이해보면 주인 주에 붙을 착으로 주관이 있어서 흔들림 없다는 뜻으로 주착이 없다는 것은 개인의 이익을 얻기 위해 줏대 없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모양새를 뜻한다. 이것은 개인의 이익을 얻기 위해 이기주의이며 꼼수를 부리는 행위를 말한다. 둘째, 망령. 물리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늙어서 상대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끼어들고 먼저 나서서 의결해내는 것을 망령이라고 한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의견보다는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특히 상대방이 피하고 싶어하는 과거의 허물이나 수치스러워하는 잔재를 끄집어내어서 자신의 우월함을 표현하려고 하는 부류가 있는데 이러한 부류의 사람들이 망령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 있다. 망령은 섣부른 이기심에서 나오는 허세이다. 타인과 대화할 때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경청한 뒤 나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 대화의 기본이다. 함부로 나서서 말하는 말버릇은 반드시 이를 그르치게 되어 있다. 망령을 저지르는 자는 타인의 생각이나 의견을 듣는 와중에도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고 자신의 주장만을 내세운다. 허세로 가득 찬 사람과의 대화는 하등 도움이 되지 않고 훗날 이를 그르치기에 십상이기에 망령을 저지르는 자와는 거리를 두어라. 셋째는 아첨. 상대방의 비위를 무조건 맞추려고 마음에도 없는 과장된 행동을 억지로 하는 것을 아첨이라고 한다. 아첨과 칭찬의 차이는 칭찬은 상대방의 업적에 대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순수한 감탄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한다면 아첨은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어 그를 조종하려는 속셈에 있다. 즉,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여 손쉬운 방법으로 자신의 이득을 얻고자 하는 것이다. 아첨을 행하는 자는 자신의 능력과 지량이 부족하여 다른 손쉬운 방법으로 이득을 얻고자 하는 사람으로 편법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다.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만 말하는 사람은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부류이다. 따라서 아첨하는 자가 곁에 있으면 눈치도 채지 못한 채 상대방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또한 아첨하는 자를 주위에 두면 자신의 본 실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지 못하고 자신을 과시하게 될 것이다. 항상 아첨하는 자와는 거리를 멀리해라. 넷째, 푼수. 생각이 모자라거나 어리석어 무엇이 옳고 잘못된 것인지 가리지 못하고 자기 생각만을 끊임없이 늘어놓는 것을 푼수라고 한다. 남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만 주장하는 사람들은 결국 적만 만들게 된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끝이 좋지 않으며 이를 그르친다. 옳지 않은 헛된 말만 하기 때문에 주위에 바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없으며 항상 이를 그르친다. 푼수의 주위에는 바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으며 섣부르게 자기 방식대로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은 이기적이며 고집불통인 사람이다. 푼수를 저지르는 자는 거리를 멀리해라. 다섯째, 참소. 상대방의 단점과 흠결에 대해 함부로 말하기를 좋아하는 것을 참소라고 한다. 참소를 즐겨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장점은 보지 않고 단점만을 보려 한다. 또한 이들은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로 옮기기 때문에 주위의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은 경우가 많다. 또한 상대방의 단점을 함부로 말하는 것은 즐기면서 정작 자신의 단점을 듣게 되면 분노하고 화를 낸다. 사람들은 참소가 습관이 되어 결국 자기 자신을 침몰시키게 된다. 남의 험담을 할 때 상대방이 맞장구 쳐준다면 마치 같은 편인 양 신나게 말하지만 신용이 필요한 경우에 이 사람들은 절대 신뢰받지 못한다. 참소를 즐겨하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나 또한 신뢰를 잃기 마련이니 참소를 저지르는 자는 거리를 멀리해라. 여섯째, 이간질. 서로 다른 사람을 중간에서 헐뜯고 좋은 관계를 나쁜 말로 갈라놓는 것을 이간질이라 한다. 누구에게든 진실하고 친절하게 대해야 상대방도 바르게 대해주는 법이다. 자신의 행동에 믿음과 책임성이 없기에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교란시키려 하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돌려놓기 위해 이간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에 대해서는 숨기고 자신의 좋은 점만 부풀리려 하는 사람들이며 특히 가장 비열하고 악랄한 부류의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과는 눈도 마주치지 말고 말도 섞지 말아야 한다. 이간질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내면의 열등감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타인들을 자신보다 더 낮은 단계로 깎아내리려 한다. 이간질을 저지르는 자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일곱째, 간특. 상대방이 나쁜 짓을 하고 죄를 범하는데도 괜찮다고 안심시키며 상대방을 타락시키는 것을 간특이라 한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고도 즐기며 부추기는 사람은 속과 겉이 다르고 위선적인 사람이다. 이런 부류의 사람은 인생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사람이다. 근묵자흑이라고 간특을 저지르는 자와는 가까이 하면 자신도 물들게 된다. 그렇기에 간특을 저지를 자와 가까이에 있다면 나도 모르게 물들어 그런 부류의 사람이 되게 된다. 간특을 저지르는 자는 거리를 멀리해야 한다. 여덟째, 음흉. 겉과 속이 다르게 행동하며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고 상대의 비위를 맞춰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는 것을 음흉이라 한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면 먼저 거짓없이 대해야 서로 신뢰가 생기고 믿음을 바탕으로 소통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의 마음을 이용하려 하기에 악랄하고 비겁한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과 엮이면 나의 인생이 꼬이기 때문에 늘 조심해야 할 사람이다. 이와 같은 여덟 가지 과오 및 허물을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사람들은 당장 관계를 끊어야 한다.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끊고 거리를 두지 않는다면 밖으로는 타인을 어지럽히고 안으로는 자기 자신을 해치게 된다.